문지원입니다.
아우, 잘 어울린다.
<laughs> 네. 직업은
유치원 선생님.
맞아요. 저도 약간 그런 거 생각했어요.
근데 책에 그게 있어. 그 프로젝트성을 하나 맡아서.
개발자?
저는 지금 삼성전자에서 반도체 엔지니어로 일하고 있습니다.
멋있다. 진짜 대박이다.
진짜 멋있네요.
<laughs> 네, 반도체 엔지니어.
와.
뭐 이게 예상을 아무도 할 수 없는 것 같아요.
그럼 공대 나오신 거예요?
네.
공대에서 인기 엄청 많으셨겠다.
공대 여신이 여기 있어.
그러니까 포스가 뭔가 그때 공항에서 포스가.
아, 진짜요?
멋있어.
아, 저는 반도체 궁금해서 가끔 유튜브 찾아보거든요.
아, 진짜요?
그래서 뭐 AML 회사도 신기해서 찾아보고.
오. 아, 진짜요?
삼성 반도체 다 유명하지만 실제 거기서 그런 와, 처음 봤어.
창환 씨가 관심이 많네요.
와, 다 다양하다 진짜.
진짜. 근데 진짜 의외, 진짜.
아, 충격에서 헤어나올 수가 없네.
지민이랑 같은 회사잖아.
나이 여쭤봐도 될까요?
나이가 또.
근데 저도 상처받을 것 같아서. 저는 99년생이고
와.
만으로 25입니다.
아, 진짜요?
어떡해.
오, 고민이 많아.
창환 표정 어떡해.
깜짝 놀래. 좋았는데 분위기가.
그 99라 했나요?
우리 다 비슷하다. 그쵸? 7만.
저 오늘 퇴소해야 될 것 같은데.
<laughs> 저 오늘 퇴소해야 돼.
아, 창환 씨 생각 많아졌어요.
지원 근데 창환 쳐다본다.